성공을 꿈꾸는 사람을 위한 구십 일 명언 프로젝트 매일 다섯 가지 명언 해설 사 차. 성공의 다섯 가지 지혜 경험, 노력, 준비, 긍정, 그리고 필연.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는 시대를 초월하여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의 리더들이 공통적으로 체득하고 실천해온 다섯 가지 핵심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명언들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위대한 삶을 향한 길을 밝히는 등대이자 성공을 위한 가장 근본적인 설계도입니다. 첫 번째 지혜는 최고의 스승은 경험이다. 배움을 멈추지 않는 자가 성장한다입니다. 인류 문명의 진보는 결국 경험을 통한 학습의 축적입니다. 세계적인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이 실패 사례를 가장 중요한 교훈으로 삼고 혁신가들이 끊임없이 실험하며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경험은 책이나 이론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살아있는 지식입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을 때의 고뇌와 이를 극복하는 과정은 그 어떤 교육과정보다 강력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경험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성찰하고 그 배움을 다음 행동에 적용하며 끊임없이 발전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배움을 멈추는 순간 성장은 멈춥니다. 매일 새로운 지식을 탐하고 익숙한 것에서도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는 태도가 바로 성장의 원동력입니다. 다음은 오늘 당신이 하는 작은 노력이 내일의 큰 성공을 만든다 입니다. 이는 복리 효과와도 유사합니다. 단 하루의 엄청난 노력보다 매일의 꾸준하고 작은 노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하급수적인 결과로 나타난다는 의미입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하루아침에 탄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고된 훈련, 식단 관리, 그리고 정신력 단련이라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 그들의 위대한 성과를 만듭니다. 재정적 성공을 이루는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의 절약 습관, 꾸준한 투자 연구, 그리고 작은 아이디어의 실현이 결국 거대한 자산으로 돌아옵니다. 우리의 건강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늘 걷는 삼십 분, 오늘 선택하는 건강한 한 끼 식사가 당장은 미미해 보일지라도 이것들이 쌓여 내일의 활기찬 삶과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견고한 토대가 됩니다. 작은 노력의 가치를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명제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보인다. 끊임없이 배우고 준비하라. 많은 이들이 운이 좋았다고 말하는 성공 뒤에는 반드시 치열한 준비가 있었습니다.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기업들은 항상 미래를 예측하고 기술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인재를 양성하는 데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이들에게 기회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준비의 결과물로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상치 못한 행운처럼 보이는 순간들은 사실 당신이 그 기회를 인지하고 붙잡을 준비가 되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는 자기 계발, 즉 배움과 기술 습득, 그리고 정신적 태도까지 포함합니다. 언제든 올 수 있는 기회를 위해 꾸준히 자신을 연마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잠재력을 현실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다. 마음가짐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입니다. 이는 심리학의 자기 충족적 예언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단순한 사고 활동을 넘어 감정과 행동, 그리고 결국 현실을 형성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회복 탄력성을 높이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상위 리더들은 좌절하기보다 그 상황 속에서 배울 점을 찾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이는 신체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질병을 유발할 수 있지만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몸의 치유력을 강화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당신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노력의 필연적인 결과이다. 이 명제는 앞에서 언급한 모든 지혜를 아우르는 결론입니다. 언뜻 보기에 행운처럼 보이는 성공은 사실 꾸준한 노력, 철저한 준비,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경험을 통한 학습의 총체적인 결과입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성공을 이룬 이들은 결코 운만을 탓하거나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운을 만들고 기회를 포착하며 실패를 통해 배우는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이 필연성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노력으로 원하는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경험에서 배우고 작은 노력을 축적하며 기회를 위해 준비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결국 노력이 성공의 필연적인 결과임을 깨닫는 다섯 가지 위대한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 지혜들은 특정 분야나 개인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관리에서든 직업적 성취에서든 혹은 개인적인 관계에서든 이 원칙들을 삶에 적용한다면 분명 여러분이 원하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위대한 삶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꾸준한 실천과 끊임없는 배움 속에서 여러분의 진정한 잠재력이 발현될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깊은 영감과 변화의 씨앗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